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인국 소아과의 닥터 David Chung입니다. 어, 코로나 십구 사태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어, 정말 근심이 많을 줄 압니다. 어, 저희들도 힘듭니다. 근데 어, 요즘 통계를 보면 어, 어떤 면으로 봐서는 어, 우리가 사망률이 어, 뭐 오 점 구 퍼센트 또는 뭐 한국 같은 경우는 이 점 이사 퍼센트 뭐 이 정도니까 어, 어떤 면으로 봐서는 상당히 우리가 어, 고무적인 그런 어, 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통계라는 것이 어, 정말 우리가 믿을 만한 것인가 한번 다시 한번 오늘 같이 한번 저와 함께 짚어보기를 바랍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이 통계가 사실 어, 상당히 우리들을 오도하는 그러한 통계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통계를 보면 약 이백육십만, 오늘 날짜로 봐서 약 이백육십만 명이 확진자고 십팔만 명 이상이 어, 사망을 했습니다. 어, 그렇다면 어, 미국을 봐서는 어, 팔십오만 명이 지금 확진자고 어, 사, 사만 팔천 명이 어, 이 사망자입니다. 그렇게 해서 보면 사망률이 약 오 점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백 명이 이, 이 병에 걸려서 어, 다섯 명, 여섯 명 정도 죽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제가 이것을 다시, 어, 통계를 다시 바꿔서, 어, 우리가 다른 각도로 볼 때는 이것이 사실은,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 특히 이제 이 뉴욕을 보면 이십육만 명이 지금 확진자고 현재 오늘 봐서, 어, 사망률이, 사망이 약 만 오천 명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사망률이 오 점 칠육 퍼센트 됩니다. 그래서 미국 전체 사망률과, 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어, 참고로 이 매사추셋, 어, 우리 뉴욕주와 비슷한 이웃한, 어, 매사추셋주를 보면 사십삼만 명이 확진자고 이천백팔십이 명이 사망자입니다. 어, 그래서 상당히, 어, 우리 뉴욕보다는, 어, 사망률이 훨씬, 어, 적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매사추셋 그, 어, 보스턴 시 안에 이 첼시라는, 어, 에, 동네가 있습니다. 어, 거기에서 무작위로 어, 이렇게 피검사를 해가지고, 어, 우리 코로나가 실제 우리 생활에 얼마나 가까이 있는가, 어, 검사를 해본, 어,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그렇게 했는데요. 어, 그 당시에 이 첼시의, 어, 확진자는, 어, 칠백십이 명이었고 사망이 삼십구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참고로 말하면 이 첼시의 인구는 약 사만 명이, 어, 됩니다. 그런데 이 무-, 무작위로 이렇게 뽑아서 길 가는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은 대개 자신이, 어, 현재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병이, 어, 코로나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고 길을 다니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피검사를 했더니만 놀랍게도 이백 명 검사를 했는데 그 중에 육십사 명이 양성이 나왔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약 삼십이 퍼센트가, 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바이러스가, 어, 몸에 들어와 있거나 또는, 어, 이것이 들어와 있다가, 어, 나갔다는 그런, 어, 흔적이, 어, 약 삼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어, 그렇게 해서 사만 명 인구로 이렇게 계산해 보면 실제 확진자가 만 이천 명 가까이, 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당시에 확진자 검사했는 사람은 확진 나온 사람이 칠백십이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통계가, 어, 사실은 피검사를 하지 않고, 어, 이 확진자의 가능성이 많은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삼십이 퍼센트나 되는데 실제 통계에 잡힌 것은 칠백십이 명이 잡힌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지금 뉴욕에 적용을 해보면 뉴욕 전 인구를 우리가 만약에 지금 피검사를 해본다면 뉴욕 인구가 약 한 이천만 명이 되니까, 어, 뉴욕과 보스턴은 거의 비슷합니다. 환경이 비슷하기 때문에, 어, 뉴욕의 확진자 검사를 피검사로 해본다면 약 이천만 명 중에 육백사십만 명이, 어, 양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현재 확진자가 나온 게 약 이십사만 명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사만 명 중에 우리가, 어, 양성인 사람이, 어, 지금 이십사만으로 잡혔는데, 어, 지금 이렇게, 어, 치면, 어, 양성인 중인 사람을 우리가 이 계산을 해보면, 어, 육백사십만으로 잡았을 때는 영 점 이 퍼센트만 죽는다는 거죠. 어, 그렇게 보면 상당히 지금 우리가, 어, 지금 보고 있는, 어, 오 점 육 퍼센트, 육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데 실제 이렇게, 어, 확진자를, 어, 우리가 넓혀서 이렇게 보면, 어, 양성인 사람 중에 실제는 영 점 이 퍼센트만 죽는 거죠. 천 명 중에 한 두 명이 죽는다는 거죠. 자, 이것을 보면 상당히 우리가 뭐 안심해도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세계 지금, 어, 확진자로 나온 사람이 이백육십만 명입니다. 이것은, 어, 코에서, 어, 검사를 해서, 어, 양성이 나온 사람만 잡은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백육십만이, 어, 나왔는데, 어, 사실은 아직, 어, 양성이 나와야 될 사람들이 검사를 하지 않고 증세가 없어서 아직도 검사를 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어, 특히 이제 세계 지금 근데 이백육십만 확진자 중에는, 어, 지금 뭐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사망률이 나와 있지만은 사실은 아직도 수십만 명이 병원에서 아직도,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습니다. 의사들이 돕고 있고 의료인들이 돕고 있지만은 이렇게 하다가, 어, 어떤 사람은 일주일 만에 죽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일주일 만에 낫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삼 주간, 어, 사투를 하다가 나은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삼 주간 사투를 하다가 그만, 어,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직도 사투 중인 사람을 생각하면 현재 사망률 이것이 사실은 자꾸 지금 올라가고 있죠. 지금 현재는 평균 칠 퍼센트지만은 앞으로도, 어, 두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통계에서 사망률이 자꾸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두고 봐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통계는 바로 이렇게 사투를 하다가 나은 사람과 사투를 하다가 죽은 사람, 바이러스에 승리한 사람과 바이러스에, 어, 그만 희생을 당한 사람, 어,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비율을 내봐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그런 통계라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세계에서 약, 어, 십팔만 사천 명이 죽었는데 실제 회복된 사람들은, 어, 칠십일만 팔천 명입니다. 이것을 비율로 해보면, 어, 약 이십 퍼센트가 지금 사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통계로는 우리가 칠 퍼센트 그러지만은 앞으로 이것이 통계가 자꾸 이제 올라가서 시간이 갈수록 사망자가 자꾸 늘어나서 지금 현재 같이 그런 식으로, 어, 회복되고 현재 같이 그렇게, 어, 사망자가 나온다면 약 백 명 중에 스무 명은 죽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이것이 무서운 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현재 투병자들이 사망률이, 어, 사실은, 어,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어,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어, 이렇게 해서 만약 계산한다면 현재 미국에 약 팔십오만 명, 어, 확진자가 있는데 앞으로, 어, 한 달이 지나면, 어, 현재 사망률은 오 점 육 퍼센트지만은 지금 식으로 이렇게 사망자와 회복자를, 어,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약 삼십팔 퍼센트가 사망할 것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백 명 중에 약 육십이 명만 생존하고 백 명 중에 삼십팔 명은 사망한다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상당히, 어, 참 무서운, 생각보다 무서운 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스페인에서 한번 이 통계를 한번 해봅시다. 현재 스페인은 약 이십만 명의 확진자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래서 사망률이 약 십 퍼센트 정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어, 지금 오 점 육 퍼센트보다 훨씬 나쁘다고 이렇게 우리는 스페인을, 어, 동정하고 있지만은, 어, 실제 사망률과 이 회복률을 계산을 해보면 이만 대 칠천오백을 이렇게 해보면 스페인 사람들은 약 이십, 이십 퍼센트가 사망률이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삼십팔 퍼센트에 비해서 사망률이 이십 퍼센트면 오히려 스페인이 미국보다도 더, 어, 전망이 더 좋다는 거죠. 이태리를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어, 이태리는 약 삼십삼 퍼센트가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아주, 어, 불쌍하게 생각하는 이태리가 오히려, 어, 사망률이 미국 삼십팔 퍼센트에 비해서 삼십삼 퍼센트는 훨씬 더 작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벨기에는 지금 보면 이 사망과 회복을 계산해 보면 약 사십 퍼센트가 사망합니다. 프랑스가 십칠 점 삼 퍼센트인데요. 어, 이 계산을 해보면 약 삼십오 퍼센트가, 어, 사망할 것으로 계산되고요. 미국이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자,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은 사망률이, 어, 지금 현재 이 점 이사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어, 회복 지수를 계산해보면 약 이 점 팔 퍼센트가, 아, 사망하고 결국, 어, 나머지 구십칠 점 이 퍼센트는, 어, 회복이 될 걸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어, 중공은 현재 사망률이 오 점 육 퍼센트 되는데, 어, 회복하는 사람들을 계산을 해보면 역시 오 점 육 퍼센트가 사망하는 걸로 나와 있, 있습니다. 어, 일본은 사망률이 현재 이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지만은 회복하는 사람들과 사망률을 비교해보면 나중에는 십칠 퍼센트까지 오를 수가 있습니다. 이 복지국이라는 그 우리가, 어, 노르웨이를 계산해보면 현재 이 점 삼 퍼센트, 어, 사망률이 나와 있지만은 나중에 회복하는 사람들과 사망자를 보면 팔십이 퍼센트까지 사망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영국은 현재 뭐 너무 지금 사정이 안 좋아서 어, 이 통계에서 뺐습니다. 어, 이렇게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회복률이 차차 나아져야 되겠지만은 여기서 확진자라고 하는 것은 이 코에서 어, 우리가 면봉으로 검사했는 알티피씨알 검사를 해서 우리가 어, 확진자를 이렇게 통계가 나오지만은 실제 증상이 없는 어, 확진자를 고려할 때 현재 사망률은 훨씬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한두 달이 지나서 회복되는 사람들과 사망자의 이 비율을 해보면 앞으로 사망률이 오히려 대거 상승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지금 우리가 참 태풍 어, 중에 낮잠 자는 요나와 같은 그런 상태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 우리 모두 깨어서 어, 기도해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